예.
근데 왜 남동을을 찍으신 거예요?
왜 남동을이냐 하면 기본적으로 제가 인천에서 은혜를 입었지 않습니까?
네. 예.
중고등학교를 다녔고 대학 때도 실은 인천에서 통학을 했습니다.
네.
서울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히려 저의 자양분을 심어준 데가 바로 인천이기 때문에 바로 인천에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
예. 음.
그리고 이번 총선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13석 중에 저희 국민의힘은 2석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는 분명히 우리가 인천에서 이겨야만이 수도권에서 이기고 전국에서 이길 수 있다.
어.
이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인천으로 왔던 거고, 그래서 왜 인천이냐면 인천이 그만큼 중요하고 너무나 우리에게 있어서 소중한 곳이기 때문에 내가 자라고 내가 나를 키워줬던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인천에서 내가 다시금 좀 정치활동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됐던 거고요.
예. 예. 음. 네. 예. 음. 예. 예.
그다음에 그래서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운동권 정치를 청산해야 된다.
아, 어.
왜냐하면 이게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인천의 여러 가지 많은 정치에 있어서 조금 우리가 배우지 않아야 될 부분이라든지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본받지 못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런데 그 부분들이 이렇게 운동권 정치로 인해서 태생된 게 좀 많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실제적으로 그러기 때문에 그걸 싹 좀 청산을 해야 된다.
음. 네. 예.
그래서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물로 바꿔야 된다.
예. 음.
이 생각이 있었던 거고요.
음.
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제가 그동안 아까 소개를 잘 해주셨는데 여러 방면에서 제가 국회도 있었고 정당에도 있었고 대통령실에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국정 운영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우리 고향을 위해서 제2의 저희 고향이 인천을 위해서 바로 할 수 있는 바로 그 적기, 그 타이밍이 아니냐 그런 생각하에서 이 인천 남동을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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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